우리는 우리를 가리켜서 성도라 합니다. 우리가 가진 직분보다 더욱 귀한 명칭이 성도죠. 말뜻 그대로 한다면 거룩한 무리입니다. 왜 성도를 거룩한 무리라 이렇게 말할까요? 성도는 하나 개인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묶여져 있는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가리켜서 성도라 부르는 것을 기뻐해야 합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을 향해서 성도님 하는 것을 좋아하십니까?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목사님 이렇게 호칭을 불러주는 것을 좋아합니까? 우리가 힘써야 될 것은 성도 되기를 힘써야 합니다. 바울은 성도를 무엇이라고 정의할까요? 어제 살폈던 고린도후서 사 장에서 바울은 성도를 향해서 보배를 가진 질그릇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 장 칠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누구라고요? 바울은 보배를 담은 질그릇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보배를 담은 질그릇입니다. 보배를 떼어내버리면 질그릇에 불과하지만 보배를 담은 상태에서는 보배를 담은 질그릇이기 때문에 보배만큼 값진 존재입니다. 우리가 값지다라는 것은 우리가 담고 있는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인과 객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내가 내 안에 보배를 담았으니 내가 힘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힘이 내 힘이 아니고 내게서 나오는 게 아니라 보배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옛날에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대감님이 걸어갈 때에 그 앞에 개가 딱 앞서가면 앞에 있던 사람들이 다 고개 숙이고 아, 나오셨습니까 하고 인사하죠. 근데 이 개가 대감님 없이 가도 그 인사를 받을 수 있을까요? 근데 만약에 앞서가는 이 개가 내가 대감이야, 난 대감집 개야 하고 의시된다면 돌 맞기 십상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보배 없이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우리입니다. 그러나 내 안에 계신 보배가 드러날 때면 나는 보배롭고 값진 존재입니다. 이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마치 내가 어떤 특권이라도 가진 것처럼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예수님을 등에 업고서 마음대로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않는 존재다.
내 안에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심으로 사방에서 어려움이 닥쳐오지만 그 어려움 앞에 굴복하지 않는 존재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는 사람, 그게 질그릇에 보배를 담은 사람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휘젓고 다니는 망나니 같은 삶이 아니라 나에게 다가오는 모든 답답한 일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박해를 당하여도 버림받지 않는 사람이 보배를 담고 있는 질그릇의 모습, 성도의 모습입니다. 또 이렇게 말합니다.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오 장에서도 이 보배를 담은 질그릇에 대한 아주 좋은 표현을 하나 하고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오 장 일 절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을 아노라. 그러니 보배를 담은 질그릇의 삶은 육신의 장막이 넘어져도 하늘로부터 임할 새로운 장막을 소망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그런 이야기를 해요. 사망아, 너희 쏘는 것이 무엇이냐? 죽음아, 한번 와봐라. 무렵, 두렵지 않다. 와서 우리의 이 무너져버릴 육체의 장막을 빼앗아가면 우리는 하늘에 속한 새로운 장막을 덧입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산 소망이죠. 이게 보배를 담은 질그릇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걸 깨닫지 못한 사람들은 마치 자기가 보배로 바뀐 것처럼 생각하죠. 보배와 떨어져서는 살 수 없는데 보배로 바뀐 줄로 알고 떵떵거리며 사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어떤 특권을 누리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가는 곳에 나를 막을 자 없다. 내가 원하는 것은 다 얻을 수 있다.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건 마음대로 할 수 있다. 그게 성도의 모습입니까? 아닙니다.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 성도입니다. 그러나 주님과 함께라면 주님이 가시는 그곳으로 향하여 갈 때에 어떤 어려움이 와도 그 어려움 앞에 굴복하지 않는 사람이 성도의 모습이죠. 자, 오늘 우리가 함께 깊이 묵상하고 생각해야 될 부분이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은 성도의 삶을 어떻게 사십니까? 이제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보배를 담은 질그릇이 됐으니 나는 내가 이 땅에서 이루고 싶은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어.
내가 원하는 것이라면 다 할 수 있어. 이렇게 사는 삶을 성도의 삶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렇지 않으면 이제 나는 내 안에 새로운 주인을 담았으니 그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원하는 것을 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가는 곳을 가고 내 이 육신의 장막을 위해서 투자하기보다 다시 입게 될, 새롭게 입게 될 하늘의 장막을 위해서 투자하는 삶을 살 거야. 이렇게 살아가는 성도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무엇이 옳겠습니까? 바울은 고린도 후서를 읽는 모든 고린도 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 육신의 장막을 벗고자 애쓰진 않지만 하늘로부터 임하는 새로운 장막을 덧입고자 애쓰며 사는 사람이다. 죽어버리려고 애쓰는 사람이 아니라 내 안에 담은 보배로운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셨던 그 길을 가려고 애쓰는 사람, 그 예수 그리스도가 죽었다 사흘 만에 부활하시면서 입었던 새로운 육체, 부활의 몸이죠. 그 부활의 몸을 소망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잘 들으셔야 됩니다. 아, 빨리 죽어버리고 싶다, 이게 아니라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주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지만 나는 항상 이 땅의 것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위로부터 내려올 새로운 장막을 생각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이 땅에 주님이 주시는 기간 동안 힘을 다하여 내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지만 그 감당하는 날 동안도 이 썩어 없어질 육신을 위해서 뭔가를 채우고 긁어 모으는 사람이 아니라 입게 될 부활의 몸을 소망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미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믿습니까? 믿음으로 된 게 아니라, 이 믿음으로 된 게 아니라라는 이 말도 잘 들으셔야 돼요. 내가 믿음으로 된 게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은 나 믿습니다. 나 하늘의 장막을 입었습니다. 이 생각으로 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실행하심으로 내 소망이 된 것입니다. 나의 바램으로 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그것을 믿고 그것을 붙잡는 것이요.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오 절이 분명히 말씀하죠. 내 바램으로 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이루셨다. 또 하나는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증으로 주셨다. 내가 구원받고 부활의 몸을 소망하며 사는 이유는 하나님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을 통해서 이 일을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 안에 성령 하나님을 보내셔서 나의 보증이 되게 하셨기 때문에 나는 이 믿음 갖고 사는 것입니다. 바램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이미 이렇게 부활의 몸을 소망하며 사는 질그릇으로 만드셨으니 오늘 우리가 이 질그릇 안에 들어있는 보배로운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기뻐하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육 절 말씀이 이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이는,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 이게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말씀이죠. 첫째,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다. 지금 내가 눈으로 보기에, 사람들이 나를 보기에 내 안에 주님 계셔, 내 안에 보배로운 예수 그리스도가 계셔라고 얘기해도 보이지 않죠. 믿지 않죠. 따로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나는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미 증거로 가져다 준 내 안에 계신 보혜사 되신 성령 하나님 때문에 담대하게 사는 겁니다. 내가 없어도 당당하는 것이고 내가 핍박을 당하여도 전혀 굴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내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나는 그것이 두렵지 않다. 사망이 내 앞에 다가와도 나는 두렵지 않다. 왜? 이 사망의 문을 통과하기만 하면 나는 그토록 소망하고 바라던 하늘로부터 임하는 새 몸을 입을 것이기 때문이죠. 부활의 몸이 될 것이요, 예수 닮은 몸이 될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을 소망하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 내가 스스로 그것을 취하지는 않는 거죠. 그게 바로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칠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항상 무엇으로 행한다? 믿음으로 행한다. 육체로 행하는 삶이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삶입니다. 육체에 원하고 마음이 원하는 그것을 쫓아가는 삶이 아니라 믿음을 쫓아가는 삶입니다. 그래서 이 땅을 쳐다보는 게 아니라 하늘을 쳐다보고 사는 것이고, 땅의 것이 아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며 사는 삶. 가치관이 달라진 삶이죠. 땅의 것만 생각하고 마음과 몸이 원하는 것만을 행하는 사람들 속에서 우리는 하늘을 쳐다보는 사람이요, 땅의 것이 아닌 하늘의 것을 생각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겠습니까? 다시 이야기합니다. 담대함으로 살아가십시오. 믿음으로 살아가십시오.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될 모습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바는 차라리 이 고통의 육신의 장막을 빨리 벗어버리고 주님과 함께 있는 것이다. 여러분도 그렇지요? 여기저기 아프고 삭신이 쑤시니 주님 빨리 좀 갔으면 쓰겠습니다. 가끔 그렇게 탄식 섞인 기도도 하시지요?
그러나 여전히 우리가 고백해야 될 것은, 주님, 내 육체는 그렇게 빨리 떠나고 싶지만 나를 아직 데려가지 않으시는 것은 이 땅에서 아직도 내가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일을 감당할 때에 내 몸은 차라리 떠나서, 내 몸을 떠나서 주님과 함께 있고 싶지만, 그러나 나는 내가 떠나든지 여기에 남아있든지 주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겠습니다. 이게 우리의 고백입니다. 주님, 떠나고 싶지만 내가 여기 있어도 주님 때문에 기뻐하되 내 안에 계신 보배로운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기뻐하고 감사하겠습니다. 다리가 아파서 보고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주님 기뻐하고 주님이 나를 기뻐하실 모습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오늘도 담대하게 살겠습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내 육신의 이 장막의 한계 때문에 주님 앞에서 불평하지 않겠습니다. 원망하지 않겠습니다. 오늘도 기뻐하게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다 반드시 그리스도 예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날이 심판날이요, 그곳이 심판대입니다. 거기 섰을 때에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나의 어여쁜 신부야, 이 소리 드려야겠습니다. 원하십니까? 간절히 원하고 바라고 기대하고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된 자입니다. 처소가 준비되면 데리러 오겠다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오실 때까지, 이 육신의 장막을 벗을 때까지 우리가 함께 살핀 것처럼 담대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심판대 앞에 설 사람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